매일 낮 12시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닝쇼 이건입니다. 뉴욕 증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서거로 인해서 임시 휴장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유럽 증시에서는 낙폭을 좀 키웠다 줄이면서 혼조 마감을 했던 그런 분위기인데요. 자, 이렇게 미국장이 휴장을 했지만 이런 휴장 가운데 국제유가는 올랐고 비철금속의 상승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달러 강세는 계속해서 이어졌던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도 모닝 체크인을 통해서 시장을 한눈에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임시 휴장을 했었어도 FOMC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은 쏟아졌던 하루가 되겠는데요. 전부 다 모아봤습니다. 요점은 이거죠. 금리를 당장 내릴 필요는 없다. 시장에서는 별로 원하지 않는 쪽에 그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블룸버그 쪽에서 미국의 엔비디아 AI 칩과 관련해서 미중 갈등이 좀 더 격해지고 있다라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엔비디아 측도 그렇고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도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 정권 이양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하다라는 관점입니다. 자, 세 번째로 미국의 채권 시장은 일부 열린 다음에 이제 조기 폐장을 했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중요한 지표를 앞둔 가운데 그동안의 이런 압박감이 조금은 완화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특징주로 보시게 되면 오늘 시장이 안 열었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유럽 증시에 있는 특징 종목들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엔비디아입니다. 네덜란드와 손을 잡고 AI 슈퍼컴퓨터 연구실을 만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앞서 헤드라인에서는 엔비디아의 AI 칩과 관련해서 걱정이 있었지만 또 호재도 이렇게 나왔다라는 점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보실 게 이 영국의 대표적인 구리광산주 리오틴토가 되겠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덕분에 리오틴토를 포함한 대부분의 종목들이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날 구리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금과 관련된 종목들도 동반해서 올랐습니다. 자, 세 번째가 네덜란드 노광장비업체 ASML이 되겠습니다. 미중 반도체 패권 경쟁에도 불구하고 ASML에게는 큰 문제 없다라는 증권가 리포트가 나오게 되면서 이날 상승하면서 거래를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노보노디스크는 이틀 연속으로 이슈들이 나옵니다. 이제 이 제약바이오 쪽에도 AI를 활용하게 되면 많은 자금을 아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제 실제로 노보노디스크가 이런 쪽과 관련해서 주요 업체와 함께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라는 관점에서 이날 노보노디스크 덴마크 증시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뉴스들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정치와 관련된 그런 뉴스입니다. 이제 트럼프 정권 2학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대부분의 내용들 그리고 여러 가지 연줄을 타겠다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는 가운데 국내 여당 인사들과도 어느 정도 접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성동 위원과 홍준표 대구시장 비공개 회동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이제 그런 가운데 위기의 롯데, 유동성이 안 좋다라는 그런 롯데 얘기들이 있는데 결국 신동빈 회장이 마지막 기회를 하게 되겠다 하면서 대혁신에 대한 그런 내용들, 경쟁력을 제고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전쟁과 관련해서는 미국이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쪽에 추가 군사 지원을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전쟁 휴전과 관련된 부분들의 기대감이 떨어졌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증권사 리포트들이 있는데요. 의류 수출업체 F&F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해외 시장이 조금씩이지만 완만한 회복세에 들어갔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로봇 자동화 솔루션 기업입니다. CMS라는 그런 기업이 되겠는데요. 올해 큰 외형 성장이 기대된다라는 내용과 함께 대규모 인력 채용까지 마쳤기 때문에 본격적인 성장에 돌입한다는 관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되겠는데요. 4분기 실적 전망은 예상치를 하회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이 기회다라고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목표 주가는 단기적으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자, 지금 뉴욕 증시가 휴장한 가운데 이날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장례식에 임시 휴장이 됐습니다. 1865년 때부터 월가의 전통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가운데 이날 LME 시장 쪽에서는 원자재 재고 쪽과 관련해 재고가 많이 줄어들게 되면서 다시 한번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소폭 키우는 흐름입니다. 자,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보겠습니다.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이 쏟아졌던 하루인데요. 현지 시간으로 9일 연준 위원들은 추가 금리 인하 여지가 있지만 현재 정책 금리가 중립 수준에 가까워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제프 슈미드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는 경제가 지지력을 보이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2% 목표치 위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추가 금리 인하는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고요. 대표적인 매파 위원인 미셸 보우먼 연준 이사도 지난달 금리 인하가 통화정책 재조정의 막바지 단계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는 향후 금리가 내려갈 것으로 보면서도 당장 금리를 내릴 필요성은 없다고 판단했고요. 마지막으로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 역시 신중함을 강조하면서 점진적인 접근법에 무게를 뒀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들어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가 현격히 줄어든 그런 연준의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반도체 쪽에서는 여러 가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AI와 관련된 반도체 수출 규제를 전 세계로 확대할 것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8일 바이든 행정부가 AI 개발이 우호국에 집중되고 전 세계 미국 표준에 맞추도록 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AI 칩의 판매를 국가나 기업 단위로 억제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소수의 최상위 수준의 미국 동맹국들은 AI 반도체에 대해서 지금처럼 구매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거나 적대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차단되게 된다는 내용으로 시장은 판단을 했습니다. 동맹국에는 한국과 일본, 대만, 독일, 네덜란드 이런 18개 동맹국이 포함되고 적대국 쪽에서는 중국, 러시아, 그리고 마카오와 같은 무기 금수 조치를 유지하고 있는 20여 개국이 해당된다고 블룸버그가 소식통을 통해서 인용했습니다. 엔비디아 쪽에서는 수출 제한은 오용 위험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리더십을 위협하는 것이다라고 우려했고, 미국의 반도체 협회 쪽에서도 이런 중요한 정책은 정권 이양기에 업계의 의견 수렴 없이 성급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채권시장 보겠습니다. 오늘 조기 폐장했는데요. 이번 주 미국의 국채금리를 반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밀어올렸던 채권시장의 매도세가 다소 잠잠해졌다는 내용입니다. 조기 폐장한 채권시장의 투자자들은 10월에 미국의 12월 비도 고용 발표를 앞둔 경계심 속에서 대규모 베팅을 자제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고요. 이날 10년물은 0.2bp, 2년물 2.4bp나 하락하게 되면서 10년물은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고 2년물은 전 거래일보다 하락했습니다. 30년물 역시 전 거래일보다 소폭 밀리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잠잠해졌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고, 이 미국의 달러화 가치는 반대로 사흘째 상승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보편 관세 정책 때문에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고 간밤에 영국의 파운드화의 급락 역시 한 몫을 했다라는 분석입니다. 자, 다음은 휴장 가운데 특징주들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슈 중심이 되겠는데요. 첫 번째 엔비디아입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이 네덜란드와 함께 슈퍼 AI 컴퓨터 연구시설을 건설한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총 2억 4,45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3,684억 원 수준이 되겠고요. 유럽의 디지털 경제를 강화하기 위한 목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실 것은 리오틴토입니다. 영국의 구리광산 관련주고요. 이날 금 관련주도 동반 상승을 했는데요. 구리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서 그리고 재고가 소진되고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내다봤습니다. 자, 리오틴토는 영국 증시에서 1.7%로 상승 마감했고 주당 4,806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864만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다음은 네덜란드 ASML입니다. 미국 반도체 이 패권 경쟁 속에서도 상승했는데요. 제프리스 쪽에서 매수 의견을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서 추가 규제를 해도 ASML은 괜찮다라는 관점을 보여줬습니다. 자, 네덜란드 증시에서 ASML은 1.3% 올랐습니다. 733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주당 110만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보노디스크 AI 활용에 대한 그런 기대감 속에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도이체방크가 이와 관련해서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을 했지만 결국 AI 쪽에 포인트를 맞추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올랐습니다. 관련사인 발로 헬스와 함께 협력한다는 소식이 주요했습니다. 자, 이날 노보노디스크는 덴마크 증시에서 630크론에 1.6% 오르면서 주당 12만 7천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